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. 오늘 전국에 눈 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. 현재 서울을 비롯한 곳곳으로 시작된 곳이 많은데요. 내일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, 오늘 낮 한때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있겠습니다. 양은 수도권과 영서, 제주 산간 많은 곳에 최고 십오 센티미터 이상, 충청 북부와 전북 산간에 삼에서 팔 센티미터, 충청 남부와 경북 산간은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이에 따라 이들 지역으로 대설특보가 내려진 곳이 있는데요. 시간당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강하고 무거운 눈이 쏟아질 때가 있겠습니다. 한편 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 매우 거센 바람이 불겠습니다. 강풍특보가 내려졌는데요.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기온이 내려가 춥겠습니다. 낮 기온 서울 이 도, 대전 사 도에 머물겠습니다. 동해안도 낮에 속초 사 도, 강릉 오 도를 보이겠고요. 찬바람이 체감온도를 낮추겠습니다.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오 도, 부산은 십 도에 오르는 데 그치겠습니다. 서해상으로 눈 또는 비가, 동해와 남해상으로는 비가 오겠고요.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오 점 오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. 목요일부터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